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2024년 갑진년 각 일주별 1년운 보고 있습니다. 을해일주 볼게요. 2024년 갑진년 쏘쏘 보통이죠. 그냥 그렇습니다. 아주 좋지도 아주 나쁘지도 않은 건데요. 그렇다면 하기 나름이겠죠. 먼저 신강신약 볼게요. 신강하면 좀 유리하고요. 신약하면 좀 불리한 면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을해일주가 갑진년에 보내요. 지지가 진해 원진 귀문이죠. 좀 불안하네요. 지지가 불안하니까 천간에 이 겁재 갑목이 을해에게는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왜? 내 감정의 평정심이 중요하니까요. 그러려면 자아가 휘둘리지 않고 굳건한 게 아무래도 좋겠죠. 신약하면 흔들린다라기보다는 운의 경중을 좀 따질 때 신강한 것이 조금 더 내 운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겨내는 힘이라고도 할까요? 뭐 그렇습니다. 지지 볼게요. 앞서 말씀드렸듯 진해 원진 귀문이에요. 을해가 12운성 사인데 사는 생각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이 진토를 보면 생각이 깊어진다라기보다는 복잡해지는 거예요. 질퍽해진다라고 할까요? 어쨌든 내 마음 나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중심이 도리어 약해지는 거죠. 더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해 원진 귀문이 들어올 때는 정신을 흐리는 기제는 매우 조심하고 삼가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술이죠. 진해는 사실 은근 술 마시는 사람보다 안 마시는 사람들이 더 많기는 해요. 그런데 수치로는 통계적으로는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더 적지만 그런데 한번 마셨다면 그렇게 폭음을 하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중간이 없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나의 기분이 그대로 드러나면 그때 실수할 확률이 높겠죠. 특히 을해가 백호로 들어오는 이 갑진년의 진토를 만나면 급발진으로 급히 술을 마시고 그 다음날 기억을 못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마인드 컨트롤 진짜 중요하겠죠. 사실 우리가요, 사는 날까지는 언제 어디서나 죽을 때까지 스스로의 존엄 정말 목숨처럼 지켜야죠. 그리고 또한 타인의 존엄도 중요하잖아요. 술 마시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존엄이 한순간의 우구로 바닥으로 추락하지는 않을까 염려하는 거죠. 그러니 더더욱 정신줄 바짝 우리 모두 챙기자고요. 봉법으로 보면요. 봉법이라는 것은 일간이 다른 지지와 어떤 관계성이 있나 보는 거예요.
을목이 진토를 보니까 관대이고 그리고 크로스로 갑목이 해수를 보면 또 장생이죠. 장생이라는 것이 주변에 누가 생기는 거예요. 이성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도와주는 사람이 생기는 거죠. 득실을 이럴 때 따져야겠죠. 이 사람의 진위 여부를 좀 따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막 순수한 마음으로 모두 받는 그런 운기는 아닌 거죠. 갑진년은 그런 운기는 아니에요. 오각형 이미지화해서 볼게요. 인성, 비겁, 재성의 구조이고요. 결과를 지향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루두루 좋은 게 좋은 것이다. 이건 좀 약할 수가 있어요. 자, 을해일주 24년 코멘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번, 적당히 넘기는 노력이 필요해요. 너무 일희일비는 조심해야죠. 2번, 타인의 의견도 조율하세요. 을해일주에게 갑진년은 딱 두 가지만 공존하는 거예요. 아예 안 하거나 아예 확 질러버리거나 아니면 아예 무관심하거나 아예 확 질러버리거나. 다 확 지르네? <laughs> 자, 그래서 나의 심정에 너무 몰두하지 마시고 타인의 의견도 조율해야 하는 거죠. 3번, 참는다기보다 다름을 쿨하게 인정하는 편이 더 나아요. 이것을 풀어보자면 을해는 간혹 피해의식이 좀 들어오는데 그것이 진의 원진 규문일 때가 많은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 거야. 그러니 더더 다름을 쿨하게 인정하고 신경을 좀 끄고 사회적 거리 두기 하는 게 최고겠죠. 2024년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예요. 파이팅! 을해일주 월운 보겠습니다. 쏘쏘니까 까만 X는 조심이니까 짚고 넘어가셔야 되겠죠. 그 와중에 회색 X는 좀 낫고요. 언제냐 하면 4월, 5월, 8월, 9월, 10월, 11월이고요. 뭐가 이렇게 많지? <laughs> 평정심을 캐치프레이즈로 거시고 1년을 사신다 한다면 쏘쏘니까 크게 무리는 없는 거예요. 사주 전체와 대운 체크하시고요. 신강, 신약만 체크해도 아, 내가 조심인지 아닌지 좀 나오겠죠. 자, 을해일주 2024년 살펴보았습니다. 을해일주는 24년 같을 때는 심리, 철학 뭐 이런 분야를 좀 접하셔서 마음의 양식을 쌓는 것도 좋죠. 그래서 목요일 사주를 듣는지도 모르죠. <laughs> 또는 심경이 좀 복잡다단하실 때는 주변을 좀 둘러보시는 거예요. 환기가 되실 거예요. 아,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런 세상도 있네. 뭐 그렇게 환기가 되시면 훨씬 힘든 부분도 좀 넘어가지고 비약이 덜 하겠죠. 개운법입니다. 을목일주 다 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병화일주 2024년 1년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목요일사주, 저는 김목산입니다. 다음 시간 뵐게요.